이게 겨울 사랑 어 가사가 참 좋습니다. 더운 노래인데 음 가사가 시처럼 그리고 이제 참 아름다운 가사다. 버전은 무슨 버전을 하고 싶냐면 이런 버전. 나는 그 그댈 알고 있습니다. 말하지 않아도 느낌니다 그런 나와 닮은 곳이 많은 아픈 사람이죠. 사랑 따윈 배워보지 못해. 잘 알지 못할 걸 나는 알죠. 하지만 그대란 사람. 내 운명인 걸느끼죠 인상 쓰지 마라. <laughs> 하얀 눈꽃처럼 열이 나의 사랑, 그 사랑. 그대를 데려갈 것만 같아 오늘도 그 옆을 지키고 있네요 빌어봅니다 하늘에라도 나의 기도가 닿을 수 있게 바라봅니다 이젠 멈출 수도 없는 독한 사랑에. 내 삶이 조각나도 그저 단한 사람, 오직 단한 사람, 거부하지 못할 운명 같은 사람. 그 사람이 나를 슬프게 하네요. 찬 겨울이 밀려와 내 온몸이 다 얼어 버린 듯. 언제나 그 옆에 내가 있을게요. 그들 사랑해요. 그들 안을게요. 언제나 그 옆을 지켜줄게요. 알겠다. 이상, 오바.